자, 오늘 뉴스장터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대세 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또다시 반갑고 기분 좋은 소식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꼭 반갑다는 소식보다는 좀 유익한 편리한 소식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임영웅 팬 여러분들이요, 임영웅의 I'm Hero 콘서트의 앵콜 공연의 티켓 오픈 일정에 대해서 엄청나게 궁금해하거든요. 언제 오픈하느냐, 이번에는 반드시 성공하겠다, 이렇게 지금 티켓 오픈 일정에 대해서 궁금해하는데요. 아직까지 공연 제작자 측에서 티켓 오픈 일정을 발표하지는 않았습니다. 티켓을 예스이십사에서 발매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티켓 일정을 확정해서 공식으로 발표하지 않았는데 많은 분들이 너무너무 궁금해서요. 그동안의 전례를 살펴보고 참고해서요, 언제쯤 티켓이 오픈될 것인가 하는 부분을 뉴스장터가 한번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에서 어, 티켓이 오픈되지 않았, 않을까, 부산 공연과 서울 공연이 이때 티켓을 판매하지 않을까 하는 부분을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그동안의 자, 판매 티켓 일정을 좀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 같은 경우는요, 오월 육일 이제 첫 공연이 시작이 됐는데 사월 칠일 한 달 전에 티켓을 오픈했어요. 여기 보이시죠? 티켓 오픈 일정이. 그리고 창원 같은 경우는 오월 이십일에 공연을 했는데요. 어, 사월 십사일에 했기 때문에 한 달하고 육 일, 일주일 전 이렇게, 어, 티켓을 오픈했어요. 그러니까 한 달 일주일 전, 한 달 전. 그럼 광주 같은 경우는 유월 십일에 공연을 했는데 사월 이십팔일에 했기 때문에 한 달하고도 십이일, 그러니까 한 달하고 이 주, 십사일을 하니까 사십오일 정도 전에 했고요. 대전 같은 경우도 한 사십오일, 오십 일 전에 이렇게 했는데, 어, 이걸 참고를 해보면요, 보통 한 사십 일 전후, 서울 같은 경우는 팔월 십일부터 어, 십사일까지 공연을 했는데요. 서울 공연 같은 경우는 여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칠일에 티켓을 오픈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 달하고 보름, 아, 일주일 전에 했어요. 일주일 전. 일주일, 한 달하고 일주일 전에 티켓을 오픈한 전례로 미뤄봐서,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의 부산 공연의 티켓은 한 달 하고 한 일주일 전이라면 시월 이십칠일 목요일에 할 가능성이 있어요. 통상적으로 티켓 오픈은 다 목요일에 하지 않았습니까? 어, 티켓 판매처는 예스이십사고요. 온라인, 어, 어, 사이트, 티켓 오픈 사이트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 달하고 일주일 전에 한다면 시월 이십칠일에 할 가능성이 있고요. 또 다른, 어, 사십 일 정도로 한다면 시월 이십일 목요일에 할 가능성이 있어요. 따라서 부산 공연의 티켓은 시월 이십일 또는 이십칠일에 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예측을 할 수 있어요. 서울 공연은 당연히 그거보다 일주일 후에 하는 거고, 말하자면은 부산 공연을 시월 이십이일에 한다면 서울 공연은 십이, 시월 이십칠일에 할 가능성이 있다. 그런데 지금 티켓팅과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너무 이제, 에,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기 때문에 통상적인 방법보다는 조금 빠르게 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예측을 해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산 공연의 티켓은 뉴스장터는 시월 이십일 오후 여덟 시에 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 해봅니다. 좀 조금 땅, 당긴, 앞당겨서 서울 공연의 예를 들자면은 부산 공연은 시월 이십칠일에 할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열화와 같은 너무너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좀 당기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면요. 어, 부산 공연의 티켓 오픈은 시월 이십일 목요일이고요. 그리고 서울 공연의, 어, 티켓 오픈은 시월 이십칠일이 아닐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어, 서울 공연 같은 경우 이거 보도록 할게요. 서울 공연은요, 한번 볼게요. 서울 공연 같은 경우는, 어, 고척 스카이돔에서 하고요. 이만 명 정도를 수용한다고 하고요. 부산 같은 경우는 벡스코에서 하는데 팔천 내지 만 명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서울 공연은 이틀 하는 아쉬움이 있어요. 그동안에 다 삼 일씩 하지 않았습니까? 부산 공연은 삼 일, 삼 일 하고요. 그래서 서울 공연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 티켓 물량 중에서 가장 많아요. 어, 서, 어, I am Hero 전국 투어 마지막 공연이 서울 공연의, 어, 체조 경기장 같은 경우는 만 명씩에서 삼만 장을 판매하지 않았습니까? 이 서울, 어, 공연, 이번 앵콜 공연 같은 경우는 사만이라고 보면 됩니다. 왜냐하면, 어, 고척 스카이돔이 이만 명 정도를 수용하기 때문에 이틀 동안에 하기 때문에 사만 명 정도의 티켓을 판매할 에, 것 같다 이렇게 본다면 그동안의 판매량 중에서는요 가장 많은 판매량을 하기 때문에 판매를 하기 때문에 많은 팬 여러분들이 크게 기대를 하고 있어요. 이번 앵콜 공연에 대해서. 부산, 부산도 좀 나름대로 벡스코가 크지 않습니까? 그리고 서울 같은 경우는 가장 크고요. 그래서 부산의 삼 일, 서울의 이틀 공연에 대해서 이제 너무너무 기대를 하고 많은 분들이 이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 어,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켓 오픈을 통상적인 방법으로 보다 조금 빨리 한다면은 시월 이십일 부산 공연을 예매할 것 같고요. 티켓을 오픈할 것 같고, 서울 공연 같은 경우는 시월 이십칠일 할 것 같은데 조금 일주일 늦춘다면 뭐 일주일씩 늦추면 됩니다. 여기 보는 대로 어, 부산 공연 같은 경우는 시월 이십칠일, 그리고 서울 공연 같은 경우는 십일월 삼일에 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의 어, I am Hero 콘서트의 앵콜 공연이죠. 부산 공연과 서울 공연의 티켓 오픈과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그 일정을 궁금해해서요. 그 일정을 그동안의 전례를 살펴보고 참고해서 이, 이때쯤 하지 않을 것이냐 하는 것을 여러분들 예측해서 말씀을 드려본 거예요. 너무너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이렇게 예측을 해보자면, 다시 정리하면요. 자, 이렇습니다. 부산 공연은 시월 이십일 목요일 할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서울 공연은 시월 이십칠일 목요일에 할 가능성이 있는데, 일주 정도 늦춰진다면 부산 공연은 시월 이십칠일, 그리고 서울 공연의 티켓 오픈은 십일월 삼일에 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쨌든 간에 앵콜 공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지금 관심을 집중하고 있어서 또 대박이 날 가능성이 있고요. 또 많은 분들은 <laughs> 이 서울 스카이돔, 고척 스카이돔에서 앵콜 공연을 한 이후에 또 앵콜 공연, <laughs> 재앵콜, 앵콜, 앵콜 공연을 해야 된다. 이번에 앵콜 공연은 잠실 주 경기장에 이어서 호남 평야에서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 많이 있고요. 어, 지금 임영웅의 서울 공연의 마지막 공연의 생중계의 브이오디가요, 지금 티빙을 통해서 공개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것도 좀 인기 대박입니다. 열풍을 불러 일으키고 있다. 많은 분들이 지금 뭐 매일 한 번씩 보고 있고 하루에 두 번 보시는 분도 있고요. 그래서 <laughs> 완전히 지금 I am Hero 콘서트를 전체를 읽고 있다는 거예요. 외웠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열풍을, VOD 열풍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 지금 많은 분들이 앵콜 공연의 티켓과 관련해서 티켓 오픈 일정에 대해서 궁금해하셔서 뉴스장터가 한번 그동안의 전례로 비추어서 이렇게 예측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어, 임영웅의 I am Hero의 앵콜 공연의 티켓 오픈 일정과 관련해서 좀 정리하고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